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입니다. 이제 리플 홀더분들 생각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전고점 돌파 앞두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서 오르면 언제쯤 팔면은 가장 나이스한 금액대일까에 대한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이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릴 건데, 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 이유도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 코인이라는 게 자, 스프링 같습니다. 모았다가 쏘고 모았다가 쏘고를 반복을 하는데, 이 모았던 기간의 데이터만 안다라면은 이 리플이 어디까지는 가겠구나라는 결과값이 산출이 됩니다. 많은 이런 전문가들이나 해외 예언가들이 여기 있는 정보를 모으려고 불이 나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입수된 모든 가지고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리플 단기적 폭등 기간 때 어느 금액에 어느 날짜에 팔면 가장 좋을 것 같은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어떤 장이 시작이 되었습니까? 드디어 불장이 시작이 되려고 하나씩 출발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 아, 오를만한 코인을 사둬야 되는데 이 수백 가지 종목 중에 뭘 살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랬고 제가 이번에 진입하려고 하는 열 개의 종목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은 가장 안전하고 추가적으로 가장 폭등이 많이 나올 법한 종목을 골라봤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종목, 제가 생각하는 종목 한번 대결을 해볼까요? 어떤 누가 더 많은 어, 결과값을 낼지. 단연컨대 제가 압도적인 승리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히 어떤 종목을 사야지 폭등을 할지에 대해서도 오늘 영상에서 모든 증빙 자료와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좀 번호를 좀 알려드릴게요. 위에 공일공 칠삼일구 공사삼팔 여러분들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자, 난 너한테 이런 문자를 못 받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장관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주시면 되시는데, 핸드폰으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자, 문자, 이 번호를 외워가지고 문자 보내기 힘드시잖아요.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 있어요. 그거 딱 누르시면 아래 같은 링크가 하나 뜰 겁니다. 그거 딱 클릭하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게끔 다 세팅을 해놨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잘 이용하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존 구독자들한테 이렇게 항상 먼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는 게 아무래도 정보의 신속성이 훨씬 빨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저한테 장관의 문자 주시면서 난 너한테 문자 받는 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채팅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에 같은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놓으니까 여러분들 스리슬쩍 오셔서 좀 보시면 좋겠고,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건 여러분들 항상 이 시기에 왔을 때 종목명, 뭐 매수가, 매도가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 그다음 추가적으로 뭐 주의사항 같은 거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실 없을 거고, 만에 하나 이렇게 받았는데 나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한 부분 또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떤 거 불장 리스트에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불장 때 여러분들 어, 이 열 개의 종목, 제가 딱 열 개 정도 체크를 했거든요. 열 개의 종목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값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자, 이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어떤 날짜에 몇 프로까지 펌핑이 올라갈 거다라고까지 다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는데, 이 구간 되면 여러분들이 자율 매도 하셔도 되시고, 아니 난 너한테 좀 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내용을 듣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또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이걸 골랐다는 증거 자료들을 좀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아래 보시면은 자, 이러한 파일들이 존재하잖아요.
어, 전부 다 세력들이나 대비 문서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이걸 유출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정확히 이거 같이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제가 하는 제가 고른 종목들이 정말로 가능성이 있는지를 먼저 좀 체크를 해보십시오. 제가 뭐 엑셀 파일로 보내드리고 좀 더 많은 양이 있는 경우는 제가 이렇게 압축 파일로도 보내드리거든요. 자, 이거 그냥 우리 구독자님한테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꼭 뭐 해주셔야 돼? 자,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불장만큼은 진짜로 이십일 년도 불장하고는 차원이 다를 거예요. 엄청난 폭발력이 예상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여러분들도 자, 대응만 잘하신다라면 정말로 좋은 결과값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잘 하실 거라 믿고요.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준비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결과값 꼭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많은 구독자분들 자, 저와 함께하고 계신데 여러분의 투자에 꽃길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